의사들이 기피하는 최악의 저녁 식사 3가지를 공개합니다. 혹시 어젯밤 드신 저녁 메뉴가 내 몸을 망치는 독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의사들이 건강을 위해 밤에 절대 먹지 않는 음식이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생 써먹는 건강식단 꿀팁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누르시면 당신과 가족에게 건강과 행복이 가득 쌓일 거예요. 첫 번째, 마라탕과 짬뽕입니다. 맵고 짠 국물은 잠자는 동안 위산 역류를 일으켜 역류성 식도염을 유발하고, 과도한 나트륨은 혈압을 높여 숙면을 방해하는 최악의 메뉴입니다. 두 번째, 삼겹살과 곱창입니다. 고지방 육류는 소화되는 데만 4시간 이상 걸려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. 잠든 사이에도 소화기관은 쉬지 못하고 혹사당하며 이는 만성피로의 주범이 됩니다. 세 번째, 떡볶이와 라면입니다. 단순 탄수화물과 설탕 덩어리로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분비를 교란시킵니다. 밤사이 남은 에너지는 그대로 뱃살이 되고 다음날 아침 얼굴을 퉁퉁 붓게 만듭니다. 오늘 저녁만큼은 내 몸을 위해 소화가 잘 되는 건강한 식사를 선택해보세요. 몸이 먼저 고마워할 겁니다.